여보, 뭐 잊은 거 없어?
아, 맞다. 구독!
예. 안녕하세요 형님들, 페럿입니다. 하하. 그 시작에 앞서가지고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형님들. 짜잔. 이거 보이세요 형님들? 실눈? 와. 저는 처음에 여름여왕 티아라? 요거 뽑았다고 저한테 자랑을 해주신 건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아니더라. 크, 실눈. 지금 이거죠? 한정에 들어가면 여기서 뽑으신 건데, 와, 이거 영 점 일 퍼센트인가? 영 점 영일 퍼센트인가? 와, 대단합니다. 이 자랑스샷 컨텐츠로 쓰라고 보내주신 희응, 미음, 시옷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와, 진짜 배 아프네요. 이거는, 야, 저는 이거 저도 칠룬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거 티제이가 한 네 번 부활시켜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겨우 만든 거고, 우리 형님은 한 방에 뽑으신 거니까 와, 정말 부럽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이게 부러운 건 부러운 거고, 저도 우리 형님들 배 아프게 하려고 오늘 컨텐츠를 준비해 왔습니다. 뭐냐면 우선은 그 주말 패키지를 모두는 아니지만 그래도 네 개 구입했습니다. 네, 일단은 이거부터 까고 본 콘텐츠에 대해서 음, 소개를 하겠습니다. 모두 명코로 가겠습니다. 하, 하기 전부터 좀 그래요. 이게 잘 되련지. 다섯 개씩 해보도록 하죠. 요잇? 아, 진짜 이러지 마. 요잇? 어, 그래. 요잇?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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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뭔가 이렇게 감칠맛 나지? 십만 개! 아, 나쁘진 않은데 이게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형님들. 맞죠?
내 건
그, 여보, 여보 명코 못 가잖아. 여, 알았어.
가지고 와봐.
다 까봐. 이게 다섯 개씩 누르면 돼.
안녕하세요. 페럿 여친입니다.
망했다.
자, 뽑겠습니다. 어? 나쁘지 않아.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어? 어?
아, 괜찮아.
싸늘하다. 십만 개라도 하나 나와라. 요이! 어.
아니, 음, 좋아. 마, 마지막이네.
<clears throat> 합쳐서 십만 개가 아니라 십만 개 하나 나오라고. 알겠지? 흑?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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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Oh my god.
아이고 다행이네. 아이고 다행이네.
아이고 다행이다.
<laughs> 지금 왜 다행이라고 했냐면요, 요거 살라고 다행이라고 했습니다, 형님들. 오늘의 컨텐츠가 뭐냐? 신화도전입니다. 미쳤죠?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저는 신화 이력이 있거든요. 그런데 왜 이걸 또 하냐? 클체 기간에 그 삼백만 명커로 이걸 판매하지 않습니까, 형님들? 그런데 그거는 약간 약, 약이 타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엔씨의 허를 찌르게 이거 솔직히 잘 안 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한번 사보도록 하죠.
듣다 보니까 미친놈이었네요.
<laughs> 이게 미신을 믿게 되네요. 재물 한번 주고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안 쳤죠? 하, 여보, 아, 내가 진짜 이것만 띄워주면 빨래, 설거지, 오늘 저녁도 내가 차릴게. 진짜, 진짜 부탁할게. 진짜. 아, 나 손 떨려. 나랑 자리 바꿔.
제가 오늘의 운세 이런 걸 사-, 잠깐 잠깐 봤는데 나쁘지 않더라고.
아, 제발 파이팅.
살짝 기대를 해봐도. 음. 자, 뽑겠습니다.
아, 제발. 회오리 한 번만.
회오리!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어, 소소한 일상님, 제가 복수에 성공했습니다. 도망가!
형님들 망했어요. 미신은 믿는 게 아니었나 봐요. 아잉, 형님들 저 불쌍하죠? 쫄딱 망했는데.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안 될까요? 이 마음의 상처는 형님들이 치유해 줄 수 있어요. 아, 너무 힘듭니다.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